집에 있는 교회 묵상의 집 2023년 1월 5일 목요일. 겸손하고 겸손하고 또 겸손하라. 민수기 3장 40절에서 51절. 41절. 나는 여호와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내게 돌리고 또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 중 모든 처음 태어난 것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내게 돌리라. 45절에서 47절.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취하고 또 그들의 가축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취하라. 레위인은 내 것이라. 나는 여호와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가 레위인보다 273명이 더 많은즉 속전으로 한 사람의 5세겔씩 받되 성소의 세겔로 받으라. 한 세겔은 20게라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모든 것을 레위인으로 대신하라고 하십니다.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하나님께 돌리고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 중 모든 처음 난 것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하나님께 돌리라고 하십니다. 또한 처음 태어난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더 많으므로 레위인 대신 한 사람의 5세겔씩 속전을 바치라고 하십니다. 레위인은 사람에서부터 가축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의 모든 것을 대신합니다. 하나님은 레위인으로 사람에서부터 가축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의 모든 것을 대신하게 하십니다. 참으로 레위인은 특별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이는 레위인이 다른 지파 사람들보다 특별하거나 뛰어나서가 아니라 레위인에게 정하신 하나님의 뜻이며 하나님의 속죄를 위한 하나님의 결정입니다. 사람 중에 하나님 앞에서 특별한 사람은 없습니다. 높은 사람도 낮은 사람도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모두 동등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구원을 위해 하나님의 은사를 따라 여러 직분을 주시고 역할을 맡기신 것입니다.
그럼에도 유일하게 특별하신 분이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특별하십니다. 왜냐하면 오직 예수님만이 구원의 길이시며 천국에 들어가는 문이시기 때문입니다. 스스로 특별하게 여기며 교회 안에서 스스로 자신을 높은 자리에 두고 스스로 사도처럼 선지자처럼 예수님의 12 제자처럼 구는 자, 훗날의 자신을 위해서 지금 회개하고 낮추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베드로전서 5장 6절. 아멘. 주기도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